네. 네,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3, 8, 19가 없네요. 오메, 19가 없어요. 19가 없고, 3, 41번이 없네요. 19, 41번. 와. 19, 41번이 없어요. 예. 아래도 없고. 19, 41번 없습니다. 예, 그래도 축하 좀 드려요. 예. 42번, 41번은 42번으로 됐고, 예. 아이고, 아쉽지만, 어떻습니까. 예. 일단 축하드립니다. 네. 1등은 안 됐지만, 아쉽지만, 네. 3, 27번, 41번. 예. 27번, 41번. 아쉽다. 아쉬워. 27번, 41번. 네, 감사합니다. 예.